여러분은 힘든 순간에 어떤 거를 의지하십니까? 여러분, 힘든 그 순간에 계속 그 힘든 걸 파고 들어가려고 하지 마세요. 내가 그 힘든 순간에 힘든 걸 파고 들어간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지금 죽고 싶을 만큼 삶의 이유가 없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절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에요. 제가요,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하루도 하루에 수백 번도 넘게 창밖을 바라보면서 죽을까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저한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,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난 지금 이 삶이 너무 숨막혀서 죽고 싶어요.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울부짖을 때 하나님이 수도 없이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근데 나는 그 당시에 그 사랑한다는 말이 나한테 해결책이 되진 못했지만 너무 마음의 위로가 되더라고요. 내가 죽어도 아무도 슬퍼해 주지 않을 것 같아서 못 죽었었는데, 아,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있구나. 여러분, 이 말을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너무 힘드신 분, 힘든, 힘든 순간이면 뭐라도 붙잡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. 속는 셈 치고 한번 하나님의 이름 불러보세요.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실 거예요. 그 힘든 순간을 예배하지 마시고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예배하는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의 사랑이 날 구원했네. 주의 말씀 붙잡게 하소서. 주의 사랑이 날 구원했네. 아버지 뜻대로 살게 하소서. 주의 사랑이 날 구원했네. 주의 말씀 붙잡게 하소서.
주의 사랑이 날 구원했네. 아버지 뜻대로 살게 하소서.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. 진실한 마음으로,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. 나의 마음 받아주소서.
오늘 이 예배를 하면서 너무 진짜 하나님을 알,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 너무 간절하게 드는 거예요. 이 하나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고 너무나도 인격적인 분이시고 이 좋은 하나님을 같이 나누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너무 속상하고, 사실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인데 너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을 우리로 삼고 있진 않은가, 나로 삼고 있지 않은가, 이런 묵상을 좀 하면서 오늘 예배를 하다 보니까 조금 울컥울컥했던 것 같아요.